수동태 기본 형태를 배웠는데 수동태의 부정문 볼게요. 자, 수동태의 기본 형태가 be동사 플러스 피피 했던 거 기억나시죠?
네.
be동사가 있기 때문에 너무 쉬워요. be동사 뒤에 not을 붙이면 우리 수동태의 부정문이 됩니다. 뒤에 피피 오고요. 이해되시죠?
네.
자, 그래서 음, This food was not made by my mother 이라고 하게 된다면 이 문장 원래 문장은 이 엄마가 주어였죠. 그러면 엄마가 이 자리에 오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어, 부정문이잖아요. 그쵸? 여기에 원래 일반 동사 make였거든? 근데 be동사 과거가 있으니까 원래는 made였을 거예요. 그쵸? 근데 not이래요. 일반 동사 made의 부정문 만들려면 did not이 돼야겠죠. did not make가 되는 겁니다. 이해되시나요? 복잡하지만 여러 번 좀 생각을 해줘야 돼요. 자, 그리고 수동태의 의문문도 마찬가지로 쉽습니다. be동사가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be동사를 원래 여기 있던 be동사가 이쪽으로 넘어가게 되면은 수동태 의문문이 되는 건데요. 중요한 건 이거예요. 의문사가 있을 때 똑같아. 의문사 다음에 우리 be동사 있을 때 문장 be동사가 의문사 뒤에 오고 주어가 그 다음에 오면 되잖아요. 그쵸? 근데 봐봐. 의문사가 who일 때만 by whom으로 써줘야 돼요. 왜냐면 능동태와 수동태는 행위자가 바뀐 거잖아요. 그쵸? 그럼 누가라고 물어보면 안 되고 누구에 의해라고 물어보게 되는 거예요. 봐봐. 이렇게 되는 거야. 수진쌤은 화분에 물을 주었다. 그러면 화분의 입장에서 그 화분은 물을 받았다가 되는 거죠. 그쵸? 그러면 그 화분이 수진쌤에 의해서 물을 받았다를 가지고 누가 물을 주었는지를 물어보는 걸 수동태로 물어보게 된다면 누구에 의해서 물을 받았니가 돼야 되는 거잖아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의문사가 by whom으로 오게 되는 겁니다. 얘만. 다른 의문사는 그냥 그대로 쓰시고 be동사 온 다음에 이렇게 오시면 되는 거예요. 이해되시나요?
어, 네.
음. 자, 그리고 여기서도 what 다음에 was가 바로 올 수, 올 수 있는 이유는 얘는 what이 주어 역할을 할 때 이렇게 오는 겁니다. 이해되시나요? 자, 조동사 있는 수동태, 조동사 역할이 뭐예요? 동사의 모든 형태를 가져가죠. 그래서 얘는 있잖아. can이 온 다음에 원래 수동태가 be동사 피피죠. 그쵸? 그럼 be동사 피피 그대로 써주는 거예요. 조동사 뒤에. 이해되시나요?
Can.
오케이. 그리고 조동사가 있는 수동태는 있잖아요. be동사에다 하지 않고 얘가 먼저야. 여기 뒤에다 not 붙이면 됩니다. 이러면 부, 조동사가 있는 수동태의 부정문이 되는 거예요.
음.
이해되세요? 여기다가 not을 붙여줘야 되는 거예요. 이때는. 조동사가 있을 때는. 이해되시죠? 문제 풀어볼게요.